안녕하세요, 조용우 선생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컬러리스트 산업기사랑 컬러리스트 기사 실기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실기시험을 준비하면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합격 가능한지, 그리고 이 시험은 또 어떤 시험인지 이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컬러리스트라는 것은요, 쉽게 이야기하면 색을 다루는 전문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색을 다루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 자격증을 따면 전문가가 되는 것이냐, 그건 아니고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의 가장 기본적인 훈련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 남자들은 나이가 차면 이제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군인이 되기 위해서 처음에 어디로 들어가죠? 훈련소에 가죠, 그죠? 그래서 훈련소에서 뭐 체력이나 이제 군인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 훈련을 받거든요. 그래서 그 기본 훈련이 끝나고 나면 각자마다 뭐 포병, 뭐 공병, 뭐 보병, 뭐 운정병, 뭐 이런 여러 가지의 직무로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병과에 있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해야 할 훈련을 하듯이, 마찬가지로 컬러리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기본적으로 해야 할 기본 훈련, 조색과 배색, 요 두 가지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전문가가 되기 위한 기본기를 갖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시험 볼 때도 조색과 배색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왜 조색과 배색을 하는가에 대한 부분부터 또 이해를 해야 하는데, 뭐 보통 이제 조색 50점, 배색 50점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정확하게 배점이 얼마인지는 가르쳐 주지는 않지만 하여튼 뭐 그 정도의 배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컬러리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어떤 훈련? 조색과 배색인데, 자, 우리 컬러리스트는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요리사, 그러니까 음식 만들어내는 전문 요리사들 있죠. 셰프라고 하나요? 예, 영어로 셰프. 그리고 음악을 만드는 작곡가들, 그죠? 이런 사람과 되게 비슷합니다. 그 사람들은 음식, 식재료를 가지고 하는 것이고, 소리를 가지고 하는 것이고, 우리는 뭘 가지고 하는 거죠? 예, 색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그런 것들은 무엇과 연결되어 있냐면, 인간은 소통하면서 살죠. 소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혼자 살 수가 없어요. 혼자 살 수 없는 인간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과 같이 살아야 되죠. 근데 같이 사는 것도 쉬워요, 어려워요? 같이 사는 것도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 서로 오해하고 오류가 발생하고 오차가 발생함으로 인해서 불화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더 잘 소통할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 그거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우리 인간은 어떤 걸 통해서 소통을 합니까? 오감을 가지고 하죠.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요 다섯 가지 오감을 가지고 뭐래요? 소통을 하고, 그 오감은 어떤 거로 바뀌냐 그러면 감정으로 바뀌어요. 감각이 뭐로 바뀌어요? 감정으로 바뀌죠. 여러분 감정은 뭐 쉽게 얘기하면 기분 좋고 기분 나쁘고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감각이 뭐가 된다? 감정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감각을 통해 소통할 때 오류가 발생하면 감정이 어떻게 상하게 되는 것이죠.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색이라는 것은 바로 그 감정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보통 감성 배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식재료를 통해서 요리하시는 분들, 뭐 1차적인 것은 음식을 먹어야 생존을 하니까 사람들은 이제 음식을 맛있게 이제 생존을 위한 먹지만 사실은 음식과 우리 인간의 감정은 엄청나게 연결돼 있죠. 그죠? 여러분이 스트레스 받거나 막 이럴 때, 우울할 때 어때요? 먹죠. 먹으면 그 감정에 관련한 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것처럼. 또 음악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음악을 듣냐에 따라서 뭐예요? 슬픈 감정이 들기도 하고 신나는 감정도 들듯이 소리도 단순히 소리뿐만 아니라 무엇과 연결돼 있다? 감정과 연결돼 있는 거. 마찬가지 우리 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색도 그냥 색이 아니라 우리가 그 색을 통해서 뭘 느껴요? 감정을 느끼죠. 즉 소통의 수단으로서 이 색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좋은 요리사가 되려면 두 가지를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데, 하나는 그 바로 재료인 식재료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음악을 만드는 작곡가들은 마찬가지로 그 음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야 돼요. 그래서 뭐 절대 음감, 막 절대 미각, 막 이런 말 나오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식재료나 소리 이런 것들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야 하죠. 그래야 그 재료를 내가 어떤 감정에 맞춰 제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재료가 뭐라고요? 그렇죠. 색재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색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야 돼요. 그래서 그 색에 대한 이해를 하기 위한 기본 훈련이 뭐다? 조색이라는 훈련인 거예요. 그 조색은 기본적으로 뭐 어떤 색을 보고 똑같이 재현하는 것이 조색의 기본인데, 그 조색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음식을 어떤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음식을 한번 똑같이 만들어 보라고 하는 게 조색이에요. 그러면 그 음식을 미각을 통해서 한번 맛을 보죠. 맛을 보고 두 가지를 분석해야 돼요. 첫 번째는 이 안에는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는지가 분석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그 재료들이 어떠한 비율로, 어떠한 레시피로, 어떻게 양으로 만들어졌는지까지 분석이 돼야, 그것이 분석돼야 그것을 재현할 수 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색을 보고 똑같이 만들어라 하면 미각은 혀로 하지만 우리는 뭐로? 눈으로 색을 보고, 첫 번째는 그 색을 조색할 때 어떤 색들이 서로 혼색이 돼야 되는지, 그리고 그 색들이 어떠한 비율로 섞여서 나오는지까지가 분석이 돼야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 훈련은 만드는 것이, 똑같이 만드는 것이 목표지만 그 만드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목적은 뭐냐 그러면 결국 내가 이 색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은 그 안에 어떤 색들이 들어간다라는 걸 안다는 거죠. 결국 뭐예요? 색을 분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엔 색을 분석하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하는 훈련이 바로 뭐라? 조색이다라는 것이죠. 아주 중요한 훈련이에요. 조색을 통해서 여러분이 그 색의 속성, 색의 특성을 이해하게 됩니다. 자, 그럼 색이라는 것을 우리 필기에서 배웠잖아요. 보통 일반인들한테 야, 너 어떤 색 좋아하니? 그럼 뭐라 그래요? 나 빨간색 좋아해, 노란색 좋아해 라고 얘기하거든요. 일반인들은 그래요. 왜? 색은 색상인 줄 알거든요. 아니죠. 우리 필기 때 배웠어요. 색은 무채색과 유채색으로 나누고, 유채색은 뭐예요? 색상과 명도와 채도로 나눠지죠. 그래서 색 그러면 색상, 명도, 채도라는 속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색을 보면 색상을 구분하고 명도를 구분하고 채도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색이라는 것이 감정과 연결돼 있고 특히 빛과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빛에서 보느냐, 또 어떠한 거리에서 보느냐, 어떠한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네, 색이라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측색기를 사용해서 훈련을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측색기 없이 검색할 수 있죠. 우리 육안 검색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만큼 뭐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죠? 오차가 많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러면 그 오차만큼 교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만큼 어때요? 잘못 교정된 상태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험 볼 때도 마찬가지로 어떤 뭐 표준 광원이라 그러죠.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다양한 상황에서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광원이나 환경들을 딱 이런 상황에서 우리 똑같이 하자라는 표준을 정해놨지만 시험 볼 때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냥 일반 환경에서 하기 때문에 연습할 때 이 측색기를 가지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학생들이 연습할 때 측색을 매번 해줘요. 선생 입장에서는 되게 귀찮고 힘들어요. 하지만 학생 입장에서는 꼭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뭐 그 훈련 기간들, 교육 기간들을 이제 선택하실 때 가끔 해주는 게 아니라 매번 할 때마다 측색기로 측정을 해주는가 안 해주는가를 확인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왜 여러분은 똑같은 돈을 들여서, 예?
왜 더 나은 서비스와 교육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측색기가 없거나 측색기로 측정해주지 않는 교육기관은 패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색에 대해서 좀 알면 너 어떤 색 좋아해? 그러면 아, 나는 고명도에 채도는 고채도, 색상은 빨강인데 약간 노란색 기미가 있는 빨강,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트 톤의 yellowish red를 나는 좋아해 그러는 게 아니라 선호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색상, 명도, 채도라는 것을 구분하고 그 구분하는 것이 곧 감정이에요. 우리가 색상도 1R부터 10R까지 이렇게 1Y부터 10Y 먼셀 표색계 얘기하지만 20단계로 나눌 수도 있고 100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1과 2는 분명히 다른 색인 거예요. 다른 색상이죠. 다른 색상이라는 것은 1R과 2R은 다른 감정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그 색을 분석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아주 섬세한 감정을 맞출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조색 훈련을 통해서 그 다양한 색상과 명도와 채도, 색의 속성에 대한 그런 색의 그런 특징들을 이해해야, 기본적으로 컬러리스트는 이해해야 한다. 그 훈련이 뭐다? 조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색 훈련을 진짜 잘해야 되는데 저한테 배우지 않고 타 학원에서 배우고 오신 분들 중에는 잘못 교정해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교정하고 다시 시작하는 시간이 꽤 걸리고 어떤 분들은 막 와서 울어요. 막 짜증나서. 제가 못 가르쳐서가 아니라 저는 측색기로 찍어주잖아요. 자기는 이게 분명히 밝다는 거예요. 저는 어둡다고 하는데. 그 측색기 찍어보면 어둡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막 화를 막 자기 자신에게 화가 나서 막 그러는데 뭐 교정하면 되는 거지만 하여튼 뭐 이왕이면 처음부터 측색기를 활용해서 교육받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요리사는 이제 식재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음식을 먹이는 사람에 대해서 배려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배려. 배려가 뭐예요? 아픈 사람한테 먹이는 음식과 또 어린아이에게 먹이는 음식과 또 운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먹이는 음식이 어때요? 같아요? 틀려? 틀리죠. 그러니까 좋은 디자이너, 좋은 요리사는 그런 한 사람 사람들을 배려, 역지사지, 그 사람들의 상황, 이런 것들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요리는 그냥 퍼포먼스 막 이렇게 하는 쇼맨십 보여주고 맛있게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그 맛이라는 것은 상당히 주관적인 거잖아요. 그죠? 어떤 사람에게 맛있는 게 어떤 사람에게 맛없는 것이 될 수 있죠. 그게 바로 이 디자인의 어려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디자인이라는 것은 정답을 찾아나가는 게 아니라 조화와 균형을 찾아가는 거예요. 조화와 균형, 밸런스와 하모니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때그때 달라요. 하지만 배색도 시험 볼 때는 어떤 우리가 특정한 상황을 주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뭐 예를 들어서 따뜻한 상황이다. 그럼 난색 쓰듯이 뭐 그런 정도의 수준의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배색은 바로 배려, 저는 배려하는 색이다 라고 하거든요. 시험 문제에서는 어떤 상황을 주고 이 상황에서는 어떤 색을 배색해서 쓰면 좋겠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상황에 맞는 색상 명도 채도를 선정해서 이런 색상으로 이렇게 하면 돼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배색이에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그 두 가지 훈련, 색을 분석하고 색을 이해한 다음에 그 색을 사용하는 대상들에 대해서 배려하고, 그게 디자인이죠. 똑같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런 배려. 그 두 가지 훈련이 컬러리스트가 되기 위한 기본 훈련인데, 이 공부를 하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저한테 배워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고, 실제 저도 이제 이 컬러 하면서 메이크업이나 이런 거 있죠. 네일 막 이런 건 이제 뭐 사실 관심도 없었다가 책도 써야 되고 또 관련한 분야의 분들이 오면서 이렇게 관심을 가져서 저도 현장 가서 보고 뭐 이렇게 코엑스 가서 박람회 가서도 보는데 필요하더라. 컬러 공부는 디자이너가 될 사람들에게는 필수 공부해야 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다 색채학 공부했었잖아요. 학교 대학 다닐 때라든가 또는 뭐 관련한 뭐 시험을 보면 색채학은 반드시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겉핥기식 공부를 하죠. 예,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기회가 없죠. 그래서 이 자격증 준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고러한 좀 심도 있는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색에 대한 이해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좀 더 잘 쓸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뭐 독학도 가능합니다. 독학을 하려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좋은 자료를 찾는 것입니다. 근데 독학하시는 분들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도 사실 처음에 할 때는 구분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제 좋은 교재, 좋은 자료 같은 걸 이제 활용하는데, 일단은 선생님이 쓴 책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컬러 필기책이 있어요. 이 책은 선생님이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기출문제를 분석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만든 책입니다. 그래서 이론서가 있고 기출문제 관련한 문제가 있고 해설집이 있는데요. 이 책으로만 해도 되는데 여기에 플러스 선생님이 강의까지 제공을 하고 있어요. 영상 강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카페나 네이버 카페 조선생이라고 하시면 제 카페가 나오는데 거기 가시면은 이제 관련해서 영상 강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컬러필기 무료 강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가시면 이런 식으로 다 강의가 있어요. 여기서도 들을 수 있고요. 또 카페뿐만 아니라 유튜브에 가셔서도 제 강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이제 가시면 조선생의 유튜브 강의가 있죠. 조선생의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항상 뭔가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 오시면 여기서도 뭐 재생 목록에 가시면 관련해서 이렇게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여하튼 그리고 이제 실기 필기가 합격하고 나면 실기책으로도 공부가 가능하시거든요. 마찬가지로 실기책을 구매하시면 영상 강의가 제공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 들으면서 독학으로 준비를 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독학의 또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맞았는지 이게 틀렸는지 평가가 좀 어렵죠. 이럴 때 스스로 회원이라 그래서 여기 보시면 컬러 개강 안내 가시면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비용은 19만 원이에요. 19만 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까지 선생님이 평가를 해주죠. 강의를 듣고 과제를 해서 올려주시는 방식이거든요. 그 정해진 교육방송이 있는데 거기 가시면 과제 평가받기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업을 해서 과제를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답을 해드려요. 뭐가 틀렸는지 맞는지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을 통해서, 그러니까 혼자 그냥 책을 통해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선생님의 평가를 받으면서 질문을 통해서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온라인 과정이 있다. 비용은 19만 원이고요. 책을 이미 구입하고 나중에 듣는 분들은 2만 원을 빼드립니다. 17만 원에 또 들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말고 선생님 저는 직접 가서 배우고 싶다. 뭐 상황이 되거나 이제 거리가 너무 멀거나 뭐 직장 생활 때문에 어려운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영상 강의를 듣지만 시간이 되고 직접 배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직접 저한테 찾아오셔서 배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페에 가시면 실기 과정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원은요, 강남역에서 5분 거리, 신논현과 강남역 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둘 다 한 5분 걸어오시면 5분에서 한 10분 사이, 늦게 걸어도 10분, 5분 안에 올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셔서 배워서도 되겠죠. 자, 이제 그래서 첫 번째는 독학을 하는 방법, 책을 가지고 하는 방법. 두 번째는 온라인 독학을 하되 온라인을 통해서 선생님한테 평가받는 방법. 세 번째는 교육기관을 찾아서 가는 방법인데, 할 수 있으면 교육기관을 선택할 때 첫 번째 조건 뭐라고요? 매번 측색기로 측정해주는가 안 해주는가를 결정하라. 안 해주면 웬만하면 가지 말아라. 예. 측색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합격하신 분들 후기 제가 카페 가면 실기 합격 후기가 있거든요. 여기 가시면 이제 그 1574건입니다. 자, 뭐 어느 교육기관이든 전화하고 뭐 연락하면, 아, 우리 학원이 제일 좋아요. 뭐 그렇게 얘기하겠죠. 저도 마찬가지. 제가 뭐 잘 가르칩니다. 이왕이면 저한테 오세요라고 얘기하겠지만, 실제로는 이 후기가 많은 그런 교육기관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후기도 정말 고맙지 않으면 잘 안 써주거든요. 특히 이제 우리 이렇게 후기도 써주지만 우리 학생들 중에서는 직접 이렇게 편지를 직접 써서 이렇게 저한테 직접 찾아와서 이렇게 편지를 주시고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분도 있고 또 뭐 쭉 보시면 합격자 후기들이 쫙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한테 이렇게 또 편지 써주신 분도 계세요. 이렇게 직접 편지를 써서 주시는데, 제가 뭐 이렇게까지 뭐 감사한 표현을 받아도 될까 할 정도로 본인들은 너무 많이 도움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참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편지를 써주셨어요. 여하튼 이 후기를 보시면 이제 내용들을 보시면 좀 더 신뢰감이 들 겁니다. 그래서 합격 후기 발표되는 날 보면 이렇게 교육기관마다 후기가 올라오잖아요. 저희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도 가시면 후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컬러리스트 시험은 그렇게 어려운 시험이 아닙니다. 뭐 합격 점수가 몇 점이죠? 60점이 60점. 60점이 여러분 예전 학교 다닐 때 막 응? 필승하고 막 밤새서 코피 흘리면서 공부하며 나왔던 점수입니까? 아니죠. 이 시험은 뭘 보는 거냐면 실력을 보는 게 아닙니다. 기본을 보는 시험이에요. 기본, 기본, 기본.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기본을 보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기본은 몇 점이에요? 저도 대학에서 강의할 때 우리 학생들 기본만 하면 F 안 줘요. 기본이 뭐냐면 출석만 잘해라. 출석만 잘하면 나는 F 안 준다. 와서 자든 뭘 하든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컬러도 기본, 조색과 배색의 능력을 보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뭐 디자인을 전공도 안 했고 그림도 못 그리고 뭐 이런 말 뭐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하여튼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오는 게 전 더 좋아요. 뭐 잘못 배우거나 잘못 교정돼서 오면 그걸 교정하는 시간이 더 걸리지만 전혀 모르고 진짜 백지 상태에서 오신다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그래서 뭐 퍼스널 컬러라든가 플로리스트라든가 스타일리스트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업무 하시는 컬러에 관련하신 분들은 반드시 꼭 취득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 공부를 하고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돼요. 그리고 어떤 물건을 사느냐에 따라서도 또 우리 어때요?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물건, 조선생이라는 좋은 물건이 있으니까 다른 데서 하시려면 하시지만 이왕이면 저한테 와서 배우시면 좋지 않을까. 자, 뭐 공부하시면서 궁금하거나 또 잘 모르겠거나 하시는 것들은 우리 카페, 네이버 카페도 있고요. 다음 카페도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질문을 남겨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여러분들 뭐 할 수 있는 선에서 답을 최선을 다해 드릴 거고요. 여하튼 저와 함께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